유튜브 정배우tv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전설 나옵니다. 앙베모디. 유튜브 친구들 안녕. 정배우 아저씨예요. 또 왔어요. 오늘은 자상 자이언트 상자 대리 오픈을 해서 이십팔 개, 자이언트 상자 이십팔 개로 오픈할 겁니다. 바로 갈게요. 골드 일육이구, 다크 프린스 한 개. 아, 좋구요. 영웅 나오면은 좋죠. 왜냐면은 그 이유는 뒤에 영웅 나오면은 두 개가 남았잖아요. 두 개 남았는데 희귀하고 감전이 나눠지지 않고 한 번에 나옵니다. 친구들. 요렇게 로켓 삼십 개, 고블린 이백칠십삼 개. 여기 배빡, 배빡 이십육 이 친구가, 배빡 이십육 이 친구가 대리 오픈을 맡기는 건데 돈 사만 원 이상이랑 감전 호그라이더를 원한다고 하네요. 지금 삼천 원 있는데 이천 원 나왔으니까 예, 사만 원 이상 되면 되겠네요. 두 번째 바로 갈게요. 골드 일육칠공 가드. 아, 또 영웅 나왔네요. 좋아요. 자이언트. 아, 자이언트 좋죠. 자이언트 좋죠, 친구들. 감전 이백칠십이. 아, 아, 좋죠, 좋죠. 대빠가 자이언트하고 감전 나왔다. 어때? 좋아? 음, 잘 나왔지? 골드 일칠사사. 마녀. 아, 또 영웅 나옵니다. 아주 좋아요. 미니 페카. 아. 대빠기가 채팅창에서 미니 페카를 원해 백 했는데 미니 페카 바로 뽑아줬어요. 아, 좋아요. 금손 정배우 아저씨예요. 얼음정력 좋구요. 갑니다. 골드 일칠이일. 아, 또 영웅 아주 좋구요. 인페르노, 대포. 아, 이번에 살짝 아쉬운데 대포 괜찮죠? 갈게요. 골드 일칠구오 또 영웅. 와, 또 영웅이에요. 아주 좋아. 파이어볼 좋죠. 파이어볼 좋구요. 화살 이칠이. 조금 느리게 하라고? 골드 일육칠공. 아, 또, 아, 여지 없습니다. 아, 여지 없어요. 얼음 마법. 아, 고블린 오두막. 미니언 패거리 이칠이. 좀 느리게 까라고? 알았어, 알았어. 좀 느리게 해줄게. 자, 갑니다. 천천히 갑니다. 샷! 골드 일육육삼. 자이언트 아홉 개. 이번엔 좀 나뉘었네요. 영웅이 안 나와서. 갑니다. 머스킷병. 마지막 일반 샷! 미니언 패거리. 자, 다시 갑니다. 가구요. 골드 일오팔사. 자이언트 해골. 아, 좋아요. 영웅 좋구요. 파이어볼 좋구요. 가나 로자 이칠삼.
자, 갑니다. 지금 만, 만 골드 남았습니다. 마, 만 골드. 감전은 뭐, 예. 아, 골드 이공팔이 골드 많이 나왔어요. 배빡이 친구가 원하는 골드가 많이 나왔습니다. 아, 좋아요. 가고요. 다크 프린스 좋죠. 자이언트 좋고요. 자이언트 여지없고, 마지막. 아, 로자. 또 로자네. 로자가 근데 로자가 좋아요, 친구들. 왜냐면은 랭겜에서 어차피 이 친구는 토너먼트 다 만렙이거든요. 로자가 랭겜에서 많이 쓰는데 로자는 랩발로 이렇게 누 찍어 누르는 그런 맛이죠. 갑니다. 가, 가고요. 네 개 안 나오나? 아, 세 개네. 골드 이공구이. 골드 좋고요. 골드 많이 나왔습니다. 해골군대 또 영웅 카드 좋고요. 희귀 호그라이더 안 나오나? 호그라이더 자이언트. 자이언트 레벨 팔 되겠네 곧. 너 자이언트 백바가 너 자이언트 그거 지원받아라. 레벨 팔 되겠다. 음, 파이어 스피릿. 파이어 스피릿도 나쁘지 않아. 음. 갑니다. 전설 하나 나오나? 아, 전설 하나 뽑아줘야 되는데. 골드 천구백팔십오 이 정도면 많이 나왔어요. 낮은 게 한 천육백, 천오백이 나오니까 자이언트 하나도 안 쓴다고? 해골병사, 아, 이번에 좀 아쉽, 아쉽네요. 감전마법 좋고요. 감전마법. 배빡이 친구가 원하는 감전마법 레벨 십 만들었어요. 인페르노 삼십 개. 아쉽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다시 네 개 안 나오나? 아, 이렇죠. 이렇게 골드 일, 일, 천오백 이렇게 나오면 살짝 낮은 거예요. 분노 마법 좋고요. 호그라이더. 호그라이더! 따하! 아, 또 자이언트네. 아. 슈마상 한 개만 까라고? 슈마상 한 개만 까라고? 알았어. 요 정도, 아, 잠깐만. 각을 좀 볼게요. 슈마상이 전설각이 지금, 자, 스캔을 싹 해서 전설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레벨이 다 비슷할 때 전설이 나오거든요. 호그라이더랑 머스켓 좀 차이가 있네. 음, 호그라이더가 나오기 힘든 게 뭐냐면은 희귀가 칠, 칠이 많은데 호그라이더가 팔이에요. 그래서 호그라이더 나오기는, 예, 이게 원래 그 클래시 로얄 기본 그, 아, 예, 그 안 나오는 게 맞고요. 나오면 좋은 거지만, 어, 삼총사도 칠이네. 음, 슈마상 한 개 가겠습니다. 슈마상 한 개.
아, 그럼 슈마상은, 슈마상은 마지막에 갈게요. 슈마상은 마지막에 갈게요. 예, 그게 나을 것 같아. 자이언트 상자 가겠습니다. 가고요. 골드 일팔팔팔 볼러 좋고요. 어, 사천, 사천육백 개 딱 남기고 마지막에 슈마상 가겠습니다. 폭탄타워. 아, 감전. 아, 여지없고요. 아, 감전 좋고요. 감전, 감전 원했지. 대박이 감전 나왔다. 어, 좋고. 자, 몇 개 더 가도 되죠? 골드 천육백. 반사경 좋고요. 반사경 좋죠. 고블린 오두막 안 좋고요. 창고블린. 자, 몇 개 더 깔 수 있지? 아, 실버 상자 까는 데 쓸 거라고? 어, 알았어, 알았어. 해골 무덤 세 개, 고블린 오두막 이십팔, 사천육백? 그러면 뭐 사천육백 딱, 딱 남기라고? 사백구십 개 남기라고? 그러면 사천육백 까고 사백구십 개면 오천 개 남기고 까라는 거야? 배, 배빠가? 골드 천, 천칠백, 오천백 개, 알았어. 마녀 좋고요. 자이언트 또 나오네. 자이언트 레벨업 했습니다. 자이언트, 자이언트 레벨업 하시고, 자이언트 레벨 팔. 그러면은 오천백 개 남겼을 때 두 개 까면 되나? 일단 하나 갑니다. 골드 천육백, 로켓, 바바리안, 화살. 하나 더, 하나 더 가도 되지. 하나 더 가고 슈마상 가면 되지. 대빠가. 자, 갑니다. 골드 천칠백. 자, 인페르노 여섯 개, 미니페카 이십오 개 좋구요. 미니페카 원했습니다. 미니페카 백박이 원했는데 나왔고, 좋고, 고블린. 이번에 갈게요. 슈마상. 하... 각이야, 각 나왔어. 겔바가. 아, 영웅카드 이십이. 영, 영웅 이십이. 희귀 백삼십육. 영, 영웅 이십이, 희귀 백삼십육 나오면은, 전설 워, 뭐 원해? 전설 원하는 거 뭐 있어? 광부? 광부 레벨 몇이야? 광부 레벨 몇이야? 광부 이네? 어, 레벨 높다. 이, 이, 이네? 나보다 전설 잘 나왔는데? 광부랑 princess? 알았어, 알았어. 광부랑 princess, princess 이, 이. 통나무, 일단 통나무 나올 확률 높고, 나무꾼 나올 확률 높고, 스파키 나올 확률 높고, 라바도 일이네. 아, 나오면 좋긴 한데, 예. 아, 잘 떴다. 운이 좋네. 전 무료 상자에서, 아, 한 번인가? 안 떴던 것 같은데. 예, 바로 갑니다. 슈마상. 와, 슈마상. 슈마상 갑니다. 슈마상 오픈!
영웅 이십이 개하고 희귀 백삼십육 나오면은 전설입니다. 세주세요. 갑니다. 따핫! 골드 삼천팔백. 두 번째, 아하, 아, 자이언트 팔? 아, 살짝 낮은데? 아이, 아, 바바리안 삼십팔? 아, 일단 영웅이 중요한 겁니다. 영웅이 중요한 거예요. 영웅 이십이 장을 나와야 되는데, 여러분 추천 질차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고블린통 여섯 개. 고블린통 여섯 개? 갑니다! 파이어스포 오백이십사 장. 어, 많이 빠졌다. 어? 아, 좋은데? 일반 많이 빠졌네? 잠깐만. 일반은 괜찮아. 영웅하고 희귀가 빨리 빠져야 되는데. 가구요! 아, 어? 야, 다 빠졌냐? 희귀 다 빠졌냐? 와, 여기서 희귀가 구십일 장이 나오네? 희귀 다 빠진 거야? 아, 아, 잠깐만. 영웅이 안 나왔지. 영웅이 아직 많이 남았는데, 여기서 영웅 다 빠져야 되네? 영웅 이십이 장. 아, 영웅 열아홉 장 나와야 돼? 아. 아, 제발 영웅 열아홉 장. 아, 따, 따, 아. 대빠가 미안하다. 영웅은 안 나왔다. 야야, 욕하지 마. 욕하면 유튜브 이거 영상 못 올려. 아, 요, 유튜브 이거 잘라야겠네. 아, 갑니다. 마지막 한 장. 아, 아쉽다. 야, 그래, 자상 많이 깠어. 야, 자상 감전 많이 나왔다, 그래도. 대빠가. 전설 안 원했잖아. 감전만 원한 거 아니야? 호그라이더랑? 호그라이더는 레벨이 높, 높아서 조금 힘들고. 감전 잘 나왔는데? 음, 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시, 유튜브 친구들, 오른쪽 하단에, 오른쪽 하단에 유튜브 구독 버튼, 그리고 밑에 좋아요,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배우 아저씨한테 아주 큰 힘이 돼요. 네, 안녕.